우리 추승균 해설위원님과 김태균 씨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유쾌한 에너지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 파이팅! 네. 네, 우리 해설위원님과 김태균 씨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아, 두 분의 파이팅이 넘치죠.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자, 추승균 해설위원님 그리고 김태균 씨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분도 네, 코치님 오셨군요. 그리고 또 우리 허훈 씨께서 같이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포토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럼 코치님 왼쪽 여기 여기 예, 왼쪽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조금 붙어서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그리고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까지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두 분을 안 만나볼 수가 없는데 이 실제 인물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조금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아, 네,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예, 오늘 좀 얼떨떨하네요.
안재홍 씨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응원의 말씀이라도 괜찮고요.
재홍아 사랑해.
네, 오늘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영화?
네, 어, 이렇게 실화로 바탕된 영화를 처음 이렇게 농구 주제로 보는데 되게 떨리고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 감동실화 저희가 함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전 농구 선수죠, 우지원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중앙에 서서 왼쪽으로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부터. 와. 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역시 또 우리 농구 선수였던 우지원 선수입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파이팅도 한번. 어, 멋있어요. 예. 네, 우지원 씨 고맙습니다. 네. 와, 아, 아니군요. 예, 한, 네네. 한기범 선수께서 먼저 오셨습니다. 네, 어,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한기범 선수님. 네, 사랑합니다. 리바운드에서 사랑을 보내주셨고요. 아, 우리 한기범 선수 먼저 올라오셨고, 이어서 하승진 선수님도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네, 최장신 센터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까지. 센터 하승진 선수 고맙습니다. 어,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어마어마한 우리 최장신 센터 하승진 선수까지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